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레팍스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이 있어가지고 농장 밖으로 나왔습니다. 바로 말씀드리면 전 세계에서 제일 까만 크레를 번식을 하는 breeder 분을 찾아왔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만 얘기해도 다 아실 거예요. 이 여기 공간을 오늘 좀 소개해드리면서 저희 농장에 이제 차콜과 관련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 사실 이분만큼 정확한 분이 없기 때문에 아, 제가 나와가지고 영상을 찍습니다. 아마 여기 영상을 찍으면서 <laughs> 제 뒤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데 여기 시설 한번 보시면 와, 진짜 부럽다. 야, 저게 저것이 삶이다. <laughs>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아, 오늘 영상 기대해 주시고 촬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작하기에 앞서 가지고 그래도 이제 전 세계에서 제일 까만 크레를 번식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전 세계는 아니고 그냥 이제 자칭인데, 어, 그래도 그냥 어, 오 년간 블랙라인을 쉬지 않고 노력한 그냥 결과, 어, 근데 그래도 아직 많이 부족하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제일 까만 크레는 좀 많이 부끄러운 어, 워딩인 것 같고.
자취하면 내가 지금 네. 네. 아, 일단 제일 까맣더라고. 옷도 까만 거 입었는데.
음, 원래 검은색 좋아하네. 니도, 니도 까만 거 입었네.
<laughs> 어, 까만 거 입고 왔지요.
어, 어. <laughs>
<laughs> 아니, 일단은 바로 질문을 좀 해볼게요. 제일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이거거든요.
음, 음.
차콜이랑 차콜이랑 브리딩을 해야 이게 차콜이냐.
일단 나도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에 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었고, 지금도 수많은 질문을 받는 것 중에서 차콜이랑 차콜이랑 페어를 해야지만이 차콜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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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라고 어, 질문을 받긴 하는데, 솔직히 여기에서는 정답은 없어.
그지, 그지, 그지.
태어났을 때 누가 봐도 차콜의 색감, 그러니까 숯땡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검, 이제 검은 이제 목탄 느낌이라는 그걸 이제 풀어서 이제 차콜인 건데, 근데 차콜이라는 것은 결국은 색감이지.
아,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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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예, 예.
레드인데 내가 봤을 때 이건 레드 색감이 아니야. 갈색이야.
아, 요즘에 보니까.
아닌데요. 저는 레드하고 레드하고 붙였는데요. 이름 뭐라고 이야기할 거야?
<laughs> 아,
근데 레드가 아니야. 그 레드라고 말을 하기에는 좀 애매한 거지. 그 차콜도 마찬가지로 나도 알티 순열, 알티 순열이랑 페어를 했을 때 차콜이라고 하는 아이를 나도 hatching을 해봤어, 나도.
아, 그지, 그지. 음, 음, 음. 예, 예, 예.
근데 좀 부끄럽게도 얘는 차콜이라고 말을 하기에는 참 너무 이 색감이 안 나오는 거야, 그지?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나는 이 친구를 차콜이라고 분양을 안 했거든. 그냥 다크 팬텀인 거야.
음, 네.
근데 이 팬텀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아야지만이 그냥 꼭 차콜, 차콜이랑 페어해서 차콜이 나오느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알 수 있는 거거든.
음.
차콜도 마찬가지로 차콜 색감이 아니면 차콜이라고 말을 하기가 본인도 애매하지.
예.
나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색감으로 분류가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뭐 차콜이랑 차콜이랑 브리딩을 했는데 진짜 까만 애가 나왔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형님은 차콜이라고 부르겠지만 솔직히 색깔 좀 애매한 게 나왔다.
음, 음.
그럼 솔직히 좀 차콜이라고 부르기 좀 쪽팔린다. 이 말 아닙니까 지금?
그 이제 쪽팔리지. 그러니까 이제 뭐 많은 분들한테 오늘 드디어 태어납니다 그랬는데 그 결과물이 안 좋아.
아, 네, 네.
그럼 이제 뭐 물론 나도 단독방도 있지만 그 페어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야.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었어. 엄청 까만 친구하고 페어를 했는데 아무리 내가 차콜 차콜이랑 페어해서 나온 아이예요.
아.
얘 알티 차콜이에요.
네.
이야기를 해도 얘가 까맣지 않은데 그 사람들 어떻게 설득을 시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계가 있는 거야.
그게, 그게.
말로서는 진짜 한계가 있어. 크레는 눈으로 직접 보고 내가 마음에 들어야 되고 내가 봤을 때 진짜 까매야 되는 친구여야지만이 이제 비로소 그 사람들한테 이제 후회 없는 입분양이 될 수 있는 거지.
음. 네.
그 나는 걔가 차콜인데 색감이 너무 애매해서 차콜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있었던 친구가 있었어.
음. 음.
우연치 않게 내가 검은 통에다 그냥 놔봤어. 삼 개월 뒤에 내가 찾던 아이들이 뭔가 바뀐 것처럼 검은색 통에 안에 있는 거야. 검은색 통에 키우니까 잠재되어 있는 그 발색이 되게 오랫동안 유지가 되더라는 거지. 그래서 그걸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그렇게 삼 개월 있다가 확인하고 어, 검은색 통이 좀 뭔가 아이들 발색 올리는데 좀 도움이 되나?
어. 네. 네. 아, 다 바꾼 거예요.
해가지고 이제 구, 구입을 해본 거야. 그래서 성체되기 전까지 딱 일 년 동안은 중짜까지만 키우다가 이제 성체가 되면은 다 이제 흰색 통으로 이제 바꿔주는 거야.
네.
근데 얘네들도 어렸을 때의 그 발색을 유지했었던 그 느낌을 기억을 하나 봐.
네, 네, 네.
꺼내가지고 조금 습하게 두면은 되게 빨리 발색이 오르더라고.
음.
그런 거를 좀 느꼈지. 그게 이제 정답은 아닌데, 정답은 아닌데 사람들도 되게 검은색 통에 많이 키우시더라고.
네. 어. 오 년 동안 하면서 사실 그 뭔가 이제 노하우 같은 게 있을 거잖아요.
음, 음.
혹시 그런 본인만의 노하우 같은 걸 좀 알려줄 수 있어요?
일단은 네. 지금은 나도 이제 순혈을 고집하는 건 아니지만 차콜 차콜이랑 최대한 많이 페어를 해보려고 했었어, 예전부터.
음. 음, 음, 음.
근데 그 결과물이 안 좋다 보니 어, 이게 물론 되게 좋은 아이들도 있어서 tri도 마찬가지로 열 마리 중에서 한두 마리는 진짜 베스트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잖아, 되게.
아, 안 좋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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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예.
근데 차콜도 마찬가지인 거야.
음.
근데 이렇게 뽑는 거 말고 뭔가 좀 이게 고정률을 좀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서 인순이라는 친구가 있어.
음.
그 친구가 dark het phantom인데 이제 네가 이제 주력으로 블랙 라인 하고 있는 honeybee 쪽 같은 그런 라인이야.
음. 예. 음, 음,
등짝은 주황색이고 몸 body tone은 검정색이야. 얘랑 한번 페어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뭔가 되게 나는 이제 인순이 같은 아이를 많이 hatching하고 싶어서 이제 알티 순혈인 친구하고 한번 페어를 해봤어.
음. 음.
어, 페어를 해봤는데 어? 차콜이 나오네? 그때 이제 팬텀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떨어졌었지.
음. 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나오니까 나는 그게 처음에 우성인 줄 알았어.
음, 음, 예.
어, 근데 이제 이 팬텀에 대해서 이제 이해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어?
음.
뭐지? 그러면은 형이 또 가지고 있는 멜란이라는 친구가 있어.
음.
누가 봤을 때는 그냥 dark fin harlequin이라는 그런, 그렇게 불리는 친구인데 얘랑 페어했을 때도 또 차콜 폼으로 나오는 거야. 팬텀 폼으로 나온 거지.
음.
근데 발색이 굉장히 좋아.
음, 음, 음.
어? 뭐지? het phantom이랑 차콜이랑 페어했을 때도 이렇게 시너지가 좋다고?
음.
하다 보니까 이제 차콜이 워낙 귀하다 보니까 그 당시 때 암컷이 되게 귀했었거든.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dark het phantom을 많이 데리고 있었기 때문에 dark het phantom이랑 차콜이랑 많이 페어를 해봤어. 그러니까 이제 팬텀과 이제 다크라는 이제 용어를 지우고 팬텀과 het phantom이랑 페어를 하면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한 마리는 팬텀으로 나오고 한 마리는 het phantom으로 나와.
음. 음.
오십 퍼센트 het phantom, 오십 퍼센트 팬텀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지. 그럼 이제 인순이라는 친구하고 다크 플레임이랑 페어했을 때는 한 마리는 인순이처럼 태어나고 한 마리는 차콜처럼 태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번식을 한 아이들로 또 번식을 또 해본 거지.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het phantom에 대한 이해도만 높으면 음. 차콜 차콜로 무조건 해야지만 차콜이다 라는 그런 인식에 이제 사로잡혀 있는 그런 부분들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아, 알티 차콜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엄청 거기에다 집착하고 하잖아요, 사실.
음, 집착 좀 심하시지?
그러니까요.
아,
근데 어쨌든 뭐 저도 이제 알티 거기 브라이언이랑 이제 뭐 거래를 뭐 많이 해보고는 했지만 지금 알티 차콜과 젯 블랙이 번식하는 차콜을 비교를 한다면 좀 어떻게 좀 비교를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알티 브라이언은 지금 차콜을 많이 하고 있지 않지. 물론 그가 우리나라를 이렇게 어, 블랙 라인이 많이 흥할 수 있게끔 도움을 많이 준 건 사실이야.
음. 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커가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알티는 이제 좀 예전 알티가 아닌 거야.
음. 음.
어, 얘도 더 노력을 해야지.
아, 그죠.
어, 우리나라 이겨, 이기려면은 자기도 더 노력해서 더 좋은 페어들을 많이 해야지. 내가 봤을 때는 쉬지 않고 해야지만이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어.
아. 지금 이 젯 블랙에서 브리딩 되고 있는 차콜들이 어마어마하게 까맣잖아요.
음.
지금 이 이상의 차콜이 있습니까?
현실적으로는 한계라고 봐, 솔직히.
아, 오케이.
솔직히. 근데 이제 거긴데 거기서 뭘 입혀야지.
네.
지금 다음 프로젝트는 삼 차 형질을 이 차콜에 입히는 거지.
네.
까만 발색에 화이트가 좀 많이 묻어있는 그런 친구면은 좀 더, 어, 차콜, 그 black breeder 분들이 좀 더 많이 선호하지 않으실까.
음.
차콜은 너무 차콜 차콜 다 그냥 팬텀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미 이제 까만색들은 많이 hatching 해봤을 테니까 음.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어, morph를 좀 한번 대입을 시키면 어떨까. 이제 그렇게 지금 한번 생각해보고 있지. 그걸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면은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음.
breeder를 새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고민 많이 할 거예요.
음.
차콜을 하는 거에 이 장점이나 이런 거 어필을 좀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차콜만 할 거면은 차콜만 해라 라는 것보다 일단 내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내 목표치를 먼저 정하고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차콜을 브리딩 할 거면 이제 차콜 브리딩 하고, 근데 차콜이랑 카푸치노도 여-, 연계가 될 수 있으니까, 차콜이랑 또 sable이랑도 연계가 될 수 있고, 차콜이랑 아잔티랑도 연계될 수 있고, 할 수 있는 건 되게 많단 말이야.
음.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tri는 하고 싶으면 내가 딱 정말 정말 예뻐하는, 좋아하는 그 친구 딱 한 일 대 삼 정도 페어 정도만 하고, 어, black breeder를 꿈꾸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차콜로도 무수한 많은 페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내가 어떤 친구를 hatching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어, 이 블랙 라인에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나는.
아. 음. 네. 음. 아. 아. 네, 이렇게 우리 젯블랙 이 breeder님께 진짜 뭐 궁금한 거는 다 물어본 것 같고, 근데 사실 여기에 진짜 보여드릴 크레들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다음에 또 와가지고 찍고, 우리 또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음,
우리 지금 케이알비씨 행사가 이제 십이월 십오일 날 이제 칠 회를 하는데, 이제 제가 번식하는 honeybee 그거하고 이제 젯블랙 breeder님 번식한, 어, 차콜 하고 해가지고 이제 한 쌍으로 해가지고 분양을 하잖아요. 저희가 안 합니까?
우리가 시월 달에 했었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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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월 달에 허니비 라인이랑 스코투스 어, 베이비로 이제 콜라보로 페어 옥션을 한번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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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었기 때문에 이번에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크레팍스랑 함께 어, 또 팀이 돼가지고 커플이 돼서 어, 그때의 열기로 한 번 더 스코투스 베이비와 honeybee baby로 다시 한번 페어 옥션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 행사 어떻게 준비가 됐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일단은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좀 이를 갈았습니다. 진짜 이를 갈았어요. 거짓말 안 하고.
예.
어, 개인적으로 페어 옥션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 시월 달에 있었던 페어 옥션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지만 이제 그때 조금 아쉬웠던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정말 제대로 이번에 준비를 하셨어요.
음, 음, 그죠.
어마어마한 아이가 이번 리스트로 나왔습니다. 육백 마리 정도 어, 개체가 준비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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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각각 이제 breeder들마다 저 엄청나게 고심을 많이 해서 예쁜 아이들 준비 많이 했으니까 십이월 십오일 어, 케이알비씨 미사 하남 미사 그랑 파사주 예, 많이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음. 야, 이 정도면 막 케이알비씨 위원장 하셔야 되겠는데.
아니요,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저희 저랑 정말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님이자 제가 진짜 존경하는 breeder 젯블랙님과 함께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 여기에 굉장히 좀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은 morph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찾아와서 진짜 진짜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조금 더 morph에 대한 심오한 세계에 대해서 우리 젯블랙 breeder님과 함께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레팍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